안녕하세요. 심킬티비 심동환입니다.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이 많은 분들, 연락 주시는 분들께 이제 기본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원래 뭐 쉐이크, 단백질, 허벌티 이렇게 추천드리고, 그리고 뭐 멀티비타민까지 해서요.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꼭 하나로 더 추가로 말씀드리는 게 바로 요 셀유로쓰 마그네슘이라는 건데요. 물론 이름과도 같이 이 마그네슘을 보충해 줄 뿐만 아니라 또 가장 제가 이제 좋아하고 또 이제 회사 다닐 때, 허벌라이프 일하기 전에 예전에 이제 회사 직장 생활 할 때도 꼭꼭 좀 챙겨 먹었어서 되게 좋았기 때문에 이 기본 프로그램에 꼭 넣어서 같이 추천을 드리는데요. 우리나라는 물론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소금이라든지 고춧가루 이런 어떤 양념 이런 것들이 들어간 음식들을 많이 먹고 또 많이 식탁 위에 올라오잖아요. 이렇게 좀 맵고 짜고 이런 뭐 소금, 나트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섭취했을 때 다음날 여러분들 막 띵띵 붓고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예전에 뭐 저녁에 이제 라면 먹고 자면 다음날 퉁퉁 붓거나 혹은 뭐 많이 먹고 뭐 과음을 하거나 했을 때 다음날 많이 붓고는 했는데요. 이 원인이 이 나트륨이 이제 과다하게 되면 이런 어떤 그 비율이 깨지기 때문에 좀 퉁퉁 붓고 한다고 합니다. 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뭐 2대1 정도로 이렇게 우리가 이 세포 내부 그리고 바깥쪽 이렇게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, 이 비율이 깨지게 되면 원활하게 이렇게 대사가 되지 않고 뭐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이 밖으로 배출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퉁퉁 붓곤 한다고 하는데요. 셀유로스에서 가장 조금 좋은 그런 역할이 바로 이제 마그네슘 보충과 더불어서 옥수수 수염이라는 성분이 충분하게 이 밖으로 노폐물들을 배출시키고 이 나트륨 농도 이런 것들을 맞춰줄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, 저는 이장 그냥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아, 그거 붓기 빠지는 거 어디 갔지? 아, 오늘 아침에 내가 그거 꼭 먹고 출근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제가 많이 찾았을 정도로 좋은 효과를 받기 때문에 요 셀유로쓰 마그네슘을 항상 제가 추천드리는, 그러니까 제가 심코치가 추천하는 이 기본 프로그램에 항상 거의 셀유로스를 넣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천드려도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게, 물론 뭐 제가 당연히 허벌라이프 제품을 팔고 이렇게 하기는 하지만 이게 뭐 어마어마하게 이 작은 게 비싸고 한 게 아니라 정말 좀 가성비로 저는 예전 회사 다닐 때도 많이 먹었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효과도 보시고 더 좋아해 주시고 뭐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왜 신코치님이 다른 데 물어봤을 때는 그냥 포뮬러 1, 2, 3 허벌티 요 정도만 얘기를 하는데 신코치님은 왜 셀유로스를 자꾸 추천하세요? 라고 제가 질문을 받아서 거기에 대한 오늘 답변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저는 셀유로스 강추합니다. 꼭 이게 되게 가성비 진짜 좋아요. 네. 추천 추천. Good!